자, 오늘 경기의 승리를 이끈 SK 슈글즈의 수문장 박조은 골키퍼를 만나보겠습니다. 오늘 승리와 1300 세이브 달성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먼저 소감부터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오늘 조금 힘들게 이겼지만 그래도 다 같이 포기하지 않고 뛰어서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
자, 아까 1300 세이브 하고 난 다음에 엄마가 굉장히 기뻐하셨는데 어머니가
네. 네.
이 손 흔든 걸 보고 같이 맞대응 해준 거 맞죠?
네.
좀 쑥스러워하는 것 같았는데요.
<laughs> 자, 네.
<laughs>
<laughs>
1300 이후에 세레머니가 평소보다 좀 작았어요.
네.
왜 그랬을까요?
<laughs>
<laughs> 그 1300 세이브가 좀 빨리 나왔으면 더 크게 했을 텐데 조금 늦게 나와가지고.
아, <laughs> 자, 이제 역대 9번째로 1300 세이브를 달성했고 앞으로의 이제 활약도 기대가 되는데 본인은 개인적으로 당연히 이제 우승이 1차 목표겠지만 개인적인 목표도 상당히 궁금합니다.
네. 일단 개인적인 목표는 올 시즌 안 다치고 잘 마무리하는 게 제 목표고, 더 성장해가지고 팀이 힘들지 않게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.
네. 자, 한 번도 지지 않았어요. 박조은 골키퍼가 합류한 이후에 또 새로운 시즌 11연승을 달리고 있는데요. 마지막으로 팬들에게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희가 연승하고 있지만 팬분들의 응원이 더 필요한 것 같은 시기인데 저희 SK 더 더 응원해 주시면 저희가 더 재밌는 경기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.
보너스 트랙으로 어머니께도 한 말씀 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
엄마, 나 TV 나왔는데 이제 항상 뒷바라지 해주고, 아빠도 해주지만 이제 경기장까지 와줘서 너무 고맙고, 항상 사랑해.
<laughs> 아, 네, 따뜻한 메시지네요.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네.
네.
어머니가 나중에 보고도 감동하실 것 같습니다. 네,
그렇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박조은 골키퍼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